안녕하세요. 은슈가 채널 은세예요. 오늘은 제가 달팽이를 키우고 있어요. 여러분 모르셨죠? 아프리카 달팽이라고 큰 달팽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뚜껑 열어드릴게요. 네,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귀엽죠? 얘가 크면 어른 달팽이가 되면 이 통만해져요. 그쵸, 엄마?
응?
이 달팽이 다 큰 어른 되면 이만해지지. 이 통만해지잖아.
그렇게 커지진 않아.
아니야, 그만해져. 아니, 이거보단 약간 작은데 이거랑 비슷하게 커지잖아. 이만해져요, 이만해져요. 제 손바닥보다 커져요. 아빠 손만 하게 되죠. 옆에서 얘네가 뭐죠? 떡상 중인 혜린TV에 혜린이 아시죠? 제 친구인데 떡상 중인 혜린이 TV에 혜린이가 달팽이를 키우잖아요. 모르신 분도 있겠지만
다 모르지. 아이고.
영상에 올렸는데 어떻게 몰라.
어떻게 사람들이 다 본다 생각하니?
아니, 볼 수도 있지. 그게 조회수가 얼마나 많았는데. 일단 달순이를 보여드릴게요. 얘 이름이 달순이에요. 저희가 지어주었어요. 엄청 크죠? 얘는 만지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못 만져요. 그리고 얘는 어제 저녁에 저희가 물을 줬어요. 달순이한테 이렇게 어떤 무슨 물 빨아들이는 그게 있는데 짜서 이렇게 줬는데 잘 먹더라고요. 귀엽죠? 얘도 그렇게 느리진 않아요. 달팽이라고 치고는 엄청 빨라요. 그리고 입도 있어요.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게 입이에요. 신기하죠? 웃고 있는 것 같다.
여긴 달순이 집이라서 지금 뚜껑 열고 있어요. 달순이 너무너무 귀엽죠? 이름은 제가 지은 거예요. 귀여워. 올라가려고 하는데요? 아, 저가 뚜껑을 열어서 나오려고 하나봐요. 어떡해. 닫아야겠어요. 아니다. 열을까? 엄마! 엄마!
응?
달순이 문 열어서 나오게 해도 돼?
어.
뚜껑에 뚜껑에 매달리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어? 뚜껑에 매달리게 하면 안 돼? 뚜껑에.
아니, 그럼 넣기가 힘들어.
알았어. 전 뚜껑 열어지는 않게요. 안 할게요. 아까는 뚜껑 열어서 오려고 했었는데 집이 약간 작아요. 얘 커지면, 더 커지면 그 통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달순이 먹이 언제 줬지?
어제 줬어. 지금 하나도 없어?
어제 줬나?
아, 호박 줬는데.
없는데? 어제 안 줬을 텐데.
어제 줬어, 엄마가.
그래, 없는데? 달순이 올라가요. 달순이는 호박 없는데, 엄마? 똥 싸? 아! 달순이 똥 싸나봐! 엄마, 달순이 또 똥 쌌어. 어떡해. <laughs> 여기 지금 묻어있는 게 흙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똥 같은데. 확대, 아이고, 손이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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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해드릴게요. 아이, 이 통을 확대하면 안 되는데. 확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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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너무 확대했나? 그냥 확대 안 할게요, 그럼.
내일 그 차 없는 날이네?
무슨 차?
책.
어, 맞아. 도서관? 1시부터 했던 것 같은데, 그 도서관. 올라가고 있는데 귀엽죠? 아까도 물어봤지만 여기 뚜껑 위로, 아, 뚜껑 열진 않았어요. 귀여워. 만지고 싶은데. 만지고 싶은데 스트레스 받아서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어요. 여기로 만져볼까? 아, 징그러워. 어? 에이, 만지는 것도 약간 그래. 여기 나왔다. 약간 살이 튀어나왔어요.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엄마, 달순이 내가 아까 뚜껑 열어서 올라오는데, 어?
응,
내가 아까 뚜껑 열어서 달순이가 집 뚜껑 위로 올라왔는데 내가 뚜껑 다시 닫아서 얘 민망했어.
응. 민망했어? 나 지금 민망하대?
어. <laughs> 아니, 내가 아까 뚜껑을 열었는데 엄마 말 듣고 뚜껑을 닫았더니 달순이가 올라오고 있었는데 닫아가지고 달순이가 지금 실망했어.
어, 응, 응. 실망했어?
나오고 싶어 했는데 아직도 포기하지 않고 뚜껑이 올라오고 있어.
실망했어. <laughs>
아주 느릿느릿하게. 엄마 일로 와봐. 달순이 봐봐.
달순이 귀여워?
아, 빨리 와봐. 달순이 봐봐.
엄마 통화하는데 왜 이렇게 그래? 엄마 자주 통화하는 것도 아니고.
알았어. 어, 엄마 발 나오네.
봤어, 달순이.
귀엽지?
어, 귀여워. 어제 집 청소해줘가지고 아마 신날 거예요.
집 언제 청소했대?
집 갈아줬잖아. 깨끗하잖아, 통.
근데 장난감 있어야지 재밌을 것 같은데.
어, 더러워져가지고. 장난감 아니야, 뭐. 풀인데 자꾸 찔릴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돌 같은 거, 달순이가 돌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 한 번씩. 돌 같은 거 넣어주면 될 것 같아. 맨들맨들한 거.
알았어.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달순이 소개는 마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